자, 최저가 없기 때문에 그 특색이 분명히 있어요. 특히 한양대는 이 시행일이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 노력하는 학생에게 좋은 점수를. 안녕하세요. 낭만강사 홍사부입니다. 자, 그동안 많이 못 뵙죠? 조금 바빴습니다. 그래서 이제 쇼트로 간단간단한 정보는 드렸는데, 이번에 다시 이제 또 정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다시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부분은 한양대학교 수리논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최저가 없기 때문에 그 특색이 분명히 있었죠. 영재고와 과학고 아이들이 지원하는 가장 마지노선의 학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전달해 드릴 부분은 조금 흥미를 가지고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한양대학교 수리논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반고 학생들이라면 정확하지 않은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가급적이면 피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이유는 문제의 경향도 약간 그렇고요. 그리고 과고하고 영재고 아이들이 지원하는 성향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고에 확실하지 않은 친구들이 지원하는 것은 조금 말리고 싶다는 것이 바로 이 한양대학교 수리논술입니다. 자, 그러면 처음으로 먼저 생각할 것은 한양대학교의 정시의 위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한양대학교 위치는 고려대학교하고 연세대학교 비교하면 됩니다. 서울대학교하고는 좀 격차가 있기 때문에 비교할 필요 크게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배치표상으로는 어디까지 들어와 있느냐면 이제 중하위권하고 이제 맞아 떨어지는데요. 실제로 배치표상에서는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면 대략 1.8에서부터 형성이 되기 때문에 컴퓨터에 관련된 학과가 대략 식품영양학과하고 맞아 떨어지는 그러한 경향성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서울대, 연대 거치면서 고대, 그 다음에 밑으로 해서 한양대가 형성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균관대하고 레벨은 거의 비슷하고 서강대하고도 레벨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배치표상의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수리논술에 대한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자, 먼저 수리논술의 시행일은 상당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어떤 전략을 쓸 것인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시행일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특히 한양대는 이 시행일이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자, 수능 이후에 보는 것도 맞지만 수능 이후 이틀 후 3일 후에 보는 시험이 아니고 일주일이라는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접근하지 않는다면 상당히 합격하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대략 11월 26일 일요일, 11월 25일 토요일, 수리논술은 11월 26일 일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의 여유를 갖고 있습니다. 자, 수리논술 선발 인원은 총 236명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선발을 하지 않는 모집 집단들이 있어요. 그것이 이제 계약학과 같은 경우에도 집단이 선발을 하지 않고요. 의예과도 선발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의예과가 선발을 하지 않다 보니까 원래 수리논술상에서 오전, 오후, 그 다음에 의예하고 나눠서 보았는데 의예가 없어졌겠죠. 그렇기 때문에 경향성이 탁 통일이 된 상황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전형 방식인데요. 전형 방식은 전체 1000점 만점입니다. 1000점 만점인데, 자, 어떤 학교는 600점을 주는 학교가 있어요. 특히 뭐 동덕여대라든지 이럴 때는 675점이라는 기본 점수를 주는 학교도 있습니다. 그런데 상위권 학교들은 대부분 최저 점수를 0점으로 주고 있죠. 자, 논술 90%, 그 다음에 학생부 10%, 학생부 점수가 해당되는 점수에서 3등급 정도 됐을 때 마이너스가 대략 10점 내외라고 봤으니까 일단 수리논술의 점수가 절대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죠. 자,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자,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발생되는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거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저가 없어요. 그렇다면 합격자 고교 유형을 분명히 알아봐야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21학년도에 이거에 관련된 내용이 좀 들어와 있거든요. 최종 등록자 고교 유형을 보게 되면 자사고가 239명으로 24%고요. 영재고 5명 1.3%, 과학고시 12명 3.2%입니다. 충분히 많은 인원으로 일단 합격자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되고요. 특히 영재고가 서강대에 없었죠. 그다음 성균관대도 거의 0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와 있는 이 인원이 작지만 이 인원이 비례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큰 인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의대가 있었으면 상당히 높았을 거예요. 특히 자, 23학년도까지는 영재고와 과학고 애들에게 수상 경력을 점수로 인정해서 반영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졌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이쪽에 선호를 만들 수 있는 조건은 충분했었다고 판단이 돼요. 자, 하지만 모든 학과에 다 쓸 정도로 영재고 아이들이 이쪽으로 내려오진 않습니다. 카이스트, 서울대, 연세대, 고대 정도까지 모든 게 수용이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오지는 좀 힘들겠죠. 자, 그러니까 선택적으로 점수가 높게 만들 수 있는 요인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의대가 있었다면 의대였을 테고, 지금 계약학과 같은 경우에 그런 것들이 만들어졌겠죠. 계약학과는 근데 논술을 보지 않기 때문에 컴퓨터 소프트웨어학과 정도가 점수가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감안하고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점수를 보게 되면 일단 신소재공학부가 66.5점 정도가 되어 있으니까 일반적인 어떤 형태를 갖추고 있어요. 그렇게 점수가 높지 않다라는 부분이겠죠. 하지만 컴퓨터 소프트웨어학부 같은 경우에 아까 예측했듯이 85.45라는 높은 점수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아무래도 과학고나 영재고가 이쪽으로 지원해서 높일 수 있는 점수가 될 수도 있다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닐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학공학과 같은 경우에 64.71. 자, 그런 다음에 물리학과 같은 경우에는 82.75. 자, 영재고하고 과학고까지 선호하는 학과들은 점수들이 대략 높다는 것을 조금 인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다른 학과들은 대략 60점에서 70점 사이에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 점수들을 액면 그대로 비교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성균관대학교보다 문제의 난이도가 약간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서강대보다도 약간 떨어집니다. 자, 그러니까 평이한 수준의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두 개 문항 정도가 좀 어렵게 출제되기 때문에 이 정도의 점수가 많이 높은 것은 아니고요. 대략 성균관대나 서강대의 50점 정도하고 맞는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수리논술의 문제 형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수리논술의 범위는 어느 정도의 출제가 되는지를 확인해 보면요. 자, 수리논술은 수원수투, 확률통계와 미적분, 그 다음에 기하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총 두 문항이고요. 시간은 90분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한 문제당 3개에서 4개의 소문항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 중에 한 문제는 상당히 심화된 형태로 문제가 출제되는 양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두 문제인데 두 문제가 1번과 2번이 약간 특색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어떤 특색이냐면 1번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제시문 상황으로 직접 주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어떤 이론적인 것이 나오고 개요가 나오는데 문제를 직접 주는 것이 제시문으로 주어지고 있다. 물론 간단한 개요를 주는 제시문도 나타나기는 합니다. 자, 하지만 직접 문제를 주는 형식으로 제시문을 주는 게 좀 특색이고요. 소문항들이 서로 연계성을 갖고 있습니다. 1번은 연계성을 갖고 있는데 2번은 연계성을 갖고 있지가 않아요. 자, 근데 여기서 봅시다. 자, 23학년도 오후 1번입니다. 오후 1번 같은 경우에 문제를 보게 되면 제시문에서 분명히 적분 문제가 주어지고 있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문제가 분명히 아닙니다. 주어진 문제는 미적분상에서의 오목볼록, 변곡점, 자, 그래프 개형을 물어보고 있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3번인데 3번 문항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로 들어가 볼까요? 자, 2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독립된 여러 개의 문제가 출제되고 있어요. 미적분의 적분 플러스 통계 혹은 기하와 통계 이런 식으로 서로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문제가 독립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2번 문항의 특징입니다. 자, 그렇다면 확통하고 기하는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확통의 문제는 정규분포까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공부할 시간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겠죠. 자, 근데 이것은 우리가 준비할 시간이 일주일이 주어진다는 이 부분과 맞물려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서강대와 그 다음에 성균관대에서 나타났던 성질이 여기도 그대로 나타나는데요. 이항 정리를 상당히 많이 심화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상당히 좀 독특한 특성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기하는 어떤 특성을 갖고 있을까? 기하는 여기만의 특징이 조금 있어요.
자, 21학년도 이전에 건국대 같은 경우에 교과 과정이 바뀌기 전에는 건국대가 공간도형을 미친 듯이 낸 적이 있어요. 자, 그렇게 건국대처럼 공간 벡터를 활용한 어떤 공간도형에 대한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2차 곡선이 아닌 공간도형의 순수한 문제를 출제하는 것이 이 학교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진행되는 내용들이 상당히 접근하기가 어렵다는 것이 중론이에요. 왜냐하면 기하가 세분화된 어떤 공간도형을 문제를 출제를 할 수 있다면 벡터를 출제할 가능성도 분명히 농후하다고 생각을 하겠죠. 자, 그렇다면 바로 이틀 후에 시험 보는 학교에서는 이거를 준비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일반적인 이과들은 기하를 했는데 그것을 기억을 다시 떠올리게 할 수 있는 시간만 주어지게 된다면 이게 큰 부담이 되지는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한양대학교 수리논술의 시행일이 수능에서부터 일주일까지의 시간이 있다라는 부분이 상당히 전략적인 부분으로 떠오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어떻게 수리논술을 준비할 것인가 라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 지원하는 학생들은 확실하게 자기가 수학에 자신이 있는 친구들만 지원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자, 지원하는 학생들의 성향들도 마찬가지고 문제의 경향성도 좀 문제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첫 번째부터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 기간이 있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일주일이기 때문에 정말 전략적으로 준비할 수만 있다면 합격 가능성을 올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자기가 필요한 부분, 그리고 출제가 되는 부분, 그 일주일을 어떻게 나눠 쓸 건지 반드시 계획적으로 접근을 해 주어야 합격할 수 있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미적분의 출제 부분인데요. 그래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익숙한 문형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23학년도 오후 1번에 소문항 3번을 보게 되면 제시문 나에 주어진 함수 gx에 대해서 적분 gx dx가 4046 파이 2 2023보다 작다라는 것을 보여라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부등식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형태를 만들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어요. 이것 때문에 수학이 정말 자신 있는 친구들이 아니라면 한양대학교는 안 쓰는 게 낫겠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자, 이런 것들을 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의가 확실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수렴한다라는 부분에 대한 정의가 어떤 식으로 이어질 건지에 대한 부분, 그런 것들이 정확해야만 부등식에 대한 대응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정의를 정확하게 다시 한번 공부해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기하가 있죠. 기하. 일반적으로 공간도형이 출제가 되지 않고 그냥 계산으로 해결될 수 있는 2차 곡선이 출제가 되었었는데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공간도형을 출제하고 있고요. 거기에 대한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23학년도 오후 문제 2번입니다. 2번 문항에 보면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1인 정육면체 모서리 AD 위에 AP가 PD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점 P가 있다. 정사영의 넓이를 구하여라. 자, 그러니까 정사영이니까 공간도형의 문제를 출제하고 있죠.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에 충분히 기억을 되살린다면 풀 수 있는 문제가 출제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일주일 얼마만큼 전략적으로 쓸 수 있느냐. 이것이 합격의 지름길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확통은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을까? 자, 확통은 범위가 상당히 넓어요. 통계적 추정까지도 출제를 하고 있고요. 게다가 미적분의 그래프 개형을 이항정리와 연결되는 문제까지 출제를 하고 있는데 이 문제가 부등식입니다. 아까 부등식이 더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심화 형태의 문제로 출제가 된다는 것이 상당히 문제입니다. 자, 이것은 일주일 동안 해결될 수 있는 상황은 분명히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학이 정말 자신 있는 친구들이 아니면 조금 이쪽은 지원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문제 한번 예시를 한번 볼까요? 자, 23학년도 아까 그 문제가 나타나 있는 2번 문항의 소문항 3번입니다. 자, fx가 x의 마이너스 2분의 3분의 2제곱 곱하기 x 플러스 1은 x가 1보다 큰 범위에서 1.9보다 작은 최소값을 갖는다. 이를 이용해서 3의 배수인 자연수 n에 대해서 시그마 nk가 나오고 있죠. 시그마 nck가 1.9 n제곱보다 작다는 것을 보여라 라는 부분입니다. 분명히 이항 정리를 활용하고 있는데 이게 미적분과 연결이 됩니다. 게다가 부등식을 활용한 문제로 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양대학교에 대한 특징 그리고 준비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양대학교 참 좋은 학교죠. 여러분들이 정말 가고 싶어하는 학교입니다. 자, 그렇다면 수학이 정말 자신이 있다면 한번 지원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물론 소문항 두 개가 어렵지만 그 소문항 두 개를 뺀다고 해도 합격자 점수에 분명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꼭 특목고 그리고 전국 광역 자사고만 쓰는 그런 학교는 아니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낭만강사 홍사부였습니다.
Miss you. 한동안 난 멍하니 지내. 시간은 바쁜 듯이 흘러 바람이 매몰차게 스쳐 가네. But I